들었습니다.
네.
데뷔한 지 얼마나 됐어요?
저는 이제 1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.
와, 1년 조금 넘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랑 받아서 참 좋으시겠어요.
네. 너무 기쁩니다.
<laughs> 너무너무 예뻐졌고, 앞으로 더 얼마나 예뻐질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.
<laughs> 네. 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. 앞으로는 어떤 가수가 되고 싶으세요?
저는 사람들의 마음에 이렇게 깊게 다가갈 수 있는 네, 노래로서 그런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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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분히 그렇게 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.
네.
네. 한 곡 더 부탁드리고 싶은데.
네네네. 사랑꽃 불렀었죠. <laughs> 네.
네네.
짜라짜짜라는 곡으로 지금 제가 활동하고 있어요.
네네.
그 주현미 선배님과 소녀시대 서현 씨께서 부르신 노래를 제가 라틴풍으로 지금 리메이크를 해가지고요.
네, 서현 씨. 네.
활동하고 있는데, 네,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와, 네. 네, 앞으로도 조아라 씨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이어서 조아라 씨.